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포이입니다. 오늘 한번 어몽어스 신맵에서 한번 술래잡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이 맵에서 술래잡기를 아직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지금 술래잡기를 처음 하는 건데 일단은 술래는 아니네요. 여기서 일단 물어보니까 초반에 그 이머전시 누르러 가야 되는데, 주황이야 눌러. 뭐야, 주황 왜 이렇게 빨리 누르냐 이거? 야, 그 와중에 두 명 나간 거 실화냐? 아유, 두 명 나가면 좀 약간 뼈 아픈데, 일단은 이 술래가 검정 연두. 오케이, 알았어. 이거 검정 연두가 술래인데, 좋아. 미션 보니까 미션 얼마 안 되거든요. 미션 얼마 안 되니까 맵도 그리고 크니까 좀 쉽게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좀 더 쉽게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두 명이 나간 게 좀 크다. 아, 왜 투표 안 해, 노랑. 아, 노랑아 좀 빨리. 아, 진짜 노랑이 투표 이렇게 느린 것 봐. 일단은 연두하고 그 다음에 검정인데, 자, 이번에 한번 꼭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뭔지 이거 소환되는 것도 이거 운이 좀 약간 중요하거든요. 인포가 없는 곳에 소환이 돼야 되는데, 좋아. 오야, 연두, 연두, 연두 튀어, 튀어. 야, 일단 연두가 있는데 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연두 있으니까 좀 튀고요. 나 미션 어디 있지? 미션 하러 좀 왔다리 갔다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그냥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미션 나오기 때문에 여기에 나 미션은 없는 것 같고, 전기실에 제가 할 수 있는 미션은 없는 것 같네요. 야, 샤워실 미션 왜 이렇게 많냐? 야, 오, 아까 순간 깜짝 놀랐네. 와, 순간 주황 보고 깜짝 놀랐는데 주황 아니었지? 자, 이거 빨강 올리고 파랑, 노랑, 그 다음에 분홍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샤워실 쪽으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샤워실 저 미션 뭐지? 아, 샤워실, 아, 저거 수건 그건가? 지금 이런 곳에 미션 여기에도 하나 있지 않았나? 미션 중앙홀에도 미션이 하나 있었던 것 같았는데 기분 탓인가? 중앙홀에 미션 없었나? 일단 여기는 미션을 빨리 클리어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수건 이렇게 받아주고요. 아, 근데 이거 수건 이거 넣다가 나 죽는 거 아니야? 아, 뭔가 좀 약간 쫄리는데? 일단은 이거 배선부터 하고요. 배선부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수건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제 하다 보니까 수건 지금 이거 엄청 잘 넣거든요? 거봐요, 엄청 잘 넣죠? 이제 이게 하다 보니까 노하우가 생겨서 수건 던지기가 너무 쉬워. 자, 수건 일단 안 죽었고, 오요, 깜짝 깜짝. 아, 주황 아까부터 왜 그래 깜짝 놀라게. 아, 그리고 이거 약간 사플이 중요해. 약간 그 사다리 타는 거는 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그쪽으로 하면 인포를 만날 확률이 있거든요. 일단 이거 타고 미션. 오, 저 시체 있다. 와, 초록아, 너 여기서 죽었구나. 아이고, 불쌍해. 아이고, 초록이가 죽었네. 근데 애들이 잘 못하나봐. 지금 시체 하나밖에 발견 못했거든요. 지금 이거만 하면 이제 미션 끝인가? 자, 파랑, 분홍, 빨강, 노랑. 오케이, 나 미션 끝났지? 자, 미션 클리어 했네요. 이 정도면 아주 깔끔하게 일 것 같은데? 지금 이제 한 명만 미션 클리어하면 되는데, 자, 여기 있다. 야, 이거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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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어이. 이번 술래는, 자, 누가 술래야 이번에? 이번에도 저는 뭐 당연하게 술래가 안 걸렸는데 흰하고 민트. 오케이. 야, 민트 아까 술래 아니었어? 야, 민트, 야, 2연속 술래. 와, 부럽다. 나 술래 한번 일단 걸려봐야 되는데 일단은 이번에야말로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일단은 흰하고 민트만 조심하면 되거든요. 이번에 흰 민트 없는 곳에 소환하자. 일단 소환되는 그 위치가 좀 중요한데, 자, 어디에 소환할까? 이렇게 3개 뜨면 저는 한 중앙홀이 가장 편하거든요. 중앙홀 있냐? 없네. 그러면 중앙홀 없으면 여기 소환되고요. 오예, 방청에 흰 있는 것 봐. 나 아래로 내려가긴 내려와야 되네. 아래로 내려와서 미션을, 오야, 잠깐만, 흰하고 민트가 다 같이 있어. 지금 흰색하고, 오야, 잠깐만, 흰색 갔냐? 오야, 흰색 중앙 피해, 피해. 흰색 갔냐? 오케이, 흰, 오야, 야, 가자, 피해, 피해, 피해. 자, 피해 주고요. 아, 나 저기로 가야 되는데. 흰, 오야, 야, 잠깐만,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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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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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 내가 왜 가려고 하는 곳에 있는 거야? 갔냐? 오야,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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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 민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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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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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안 돼, 나 안 돼. 민트, 멈춰. 갔냐? 민트 지금 간 느낌이 난 것 같아. 오야, 야, 잠깐만, 잠깐만. 민트 아직 있었어. 야, 튀어, 튀어, 튀어. 야, 민트 아직까지 있었어, 무슨. 이거 전기실, 오, 시체. 아우, 무서워라. 오, 핑크 hi. 와, 지금 시체가 이제 하나 둘씩 죽어가고 있나 보네, 애들이. 저는 이렇게 좀 삥 돌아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기실을 좀 지나서 이쪽이 왜 막혀있냐? 이제 막혀있네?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여기, 여기. 오, 깜짝. 아, 노랑 깜짝 놀랐잖아. 여기서 이제 미션을 주방, 여기 햄버거 미션이었던가? 주방, 오케이, 햄버거. 자, 이거 양상추, 고기, 양상추. 고기 올리고 양상추 올리고 고기 올리고 햄버거 완성. 그 다음에 이제 전망 태그. 오, 주황아. 와, 주황아, 너 여기에서 죽어 있었구나. 아이고, 불쌍해. 아이고, 주황아. 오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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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흰색, 흰색. 피해, 피해. 오, 갈색아, 니 여기서 왜 죽어 있어? 야, 초로아, 넌 또 여기서 왜 죽어 있어? 야, 잠깐만. 애들 지금 다 죽어 있는데? 아니, 애들아, 니네 왜 이렇게 다 죽어 있는 거야? 여기 숨어 있을까? 아, 미션 나 아직 다 안 깼네? 아, 야, 잠깐만, 이거 미션 깨러 가다 죽을 것 같은데, 뭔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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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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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와, 나 impostor 걸린다고? 야, impostor가 또, 오, 나 걸렸는데. 야, 근데 방금 그 와중에 민트 이거 3연속 인포 아니야, 지금 그러면? 야, 민트 뭔데 이렇게 인포가 잘 걸려? 야, 근데 그 와중에 주황은 뭔데 이렇게 빨리 누르냐? 일단 술래는 바로 저입니다. 술래는 저이기 때문에 저하고 민트거든요. 이거 한번 또 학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니까 인포가 좀 더 유리한 것 같아.
처음에는 술래가 좀 약간 불리하다 생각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술래가 좀 더 이기 쉬운 것 같더라고요. 애들이 미션을 좀 느리게 하는 건지 아닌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것 좀 약간 술래가 좀 쉬운 것 같아. 이번에 한번 전부 다 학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발 이기자. 이겨야지. 인포 걸렸으니까 진짜 학살해야죠. 자, 얘들아, 니네 어디에 나올까? 애들이 많이 나올 만한 곳. 중앙홀 쪽에서 얘들아 빨리 숨어라. 내가 진짜 이거 kill cool time 좀 찰 때까지 여기서 기다려줄게. 얘들아 숨어. 나 여기에서 kill cool time 곧 차면 니네 잡으러 갈 거야. 이제 한번 잡으러 가볼까? 3초 남았는데? 여기 전기실에, 어이구 분홍아 안녕. 분홍아 어디냐? 분홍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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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홍아. 여기 누구 있니? 어이구 분홍아 뭐해. 도망을 쳤어야지. 여기 있으면 어떡해. 막다른 길에. 어이구 분홍이가 막다른 길에 있어서 그냥 쉽게 자를 수 있었네요. 그 다음에 또 애들 어디 있을지 이것 좀 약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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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사다리 소리 들리면 백 한번 해줘야 돼. 여기 없고 여기도 아무도 없고, 애들이 어디 있을까? 여기에 있니? 여기도 없고. 올라가 볼까요? 한번 중앙홀 쪽에 누구 있으려나? 중앙홀에 애들이 많이 지나가기 때문에 여기 위쪽 이렇게 사다리 소리 나면, 오, 하양 하양 바이. 오, 뭐야 방금 누가 이거 뭘 탔는데? 야, 근데 일단 연두 죽어있고 그 다음에 저도 한번 올라가 볼까요? 오, 민트 뭐야? 민트 여기서 뭐하냐? 여기 누구 있냐? 여기 누구 있어? 누구 없잖아. 여기 누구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오, 뭐야? 빨강, 빨강, 빨강. 야, 빨강. 야, 지금 여기 빨강이 있거든요? 야, 이거, 오, 그래, 민트 얘 입구 막아. 내가 빨강 잡을게. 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니, 뭐해, 뭐해. 아, 야, 방금 내 거, 아니. 아, 야, 방금 이거 뭐야. 뭐야, 빨강 내려왔어? 빨강 내려간 거야? 빨강 내려간 거야? 뭐야? 아, 잠깐만. 지금 이거 이러다 지게 생겼는데? 야, 지금 미션이 지금 다른, 오, 방금 누가 죽인, 민트도 죽인 것 같은데? 지금 이제 미션, 애들, 오, 뭐야, 노랑, 노랑 죽어. 오케이. 아주 깔끔하게 승리.